방송국
구석!
토론왕!
방토왕! 이천십육 년 더불어민주당 입당해서 당시 민주당 최연소 국회의원 후보였다가 최연소 정계 입문, 그리고 낙선하고 최연소 정계 은퇴한 오창석이라고 합니다.
지난번 지방선거 때 서울시장 후보, 녹색당 후보로 출마한 바 있고요. 현재 녹색당의 공동운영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저는 자유한국당이 아닙니다. 어, 젊은 보수를 대변하는 시사평론가로 여러 방송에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여론조사기관 서던포스트의 정책실장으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조국 힘내세요, 조국 사퇴하세요에 올라 그런 실시간 검색어가 올라왔을 때 김진태 의원이 갑자기 종이를 잡아 찢는다든지 장제원 의원의 아들의 음주운전이 이렇게 터진다든지 이런 걸 보면서 과연 누가 누구를 검증하느냐 이런 생각이 들어서 분노와 깊은 빡침으로 지지자들이 충분히 그런 걸 결심할 수 있다.
역시나 더불어민주당은 드루킹 정당의 본성을 버리지 못했고 그에 반발하는 시민들의 집단 지성이 한번 이 실시간 전쟁에서도 밀리지 않는다는 것을.
근데 청년들 사이에서도 여러 가지 의견들이 나왔거든요. 고대와 서울대가 했었던 청년들의 이야기들은 조국 딸에 대한 의혹을 정확하게 밝혀라. 그다음에 조국은 어, 해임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고, 전북대 학생분들은 총학들은 뭐라고 하셨냐면 우리 입시제도 자체가 문제다.
음.
입시제도를 바꿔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청년정책이라고 하는 시민단체에 있는 청년들은 뭐라고 하셨냐면 나는 대학을 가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조국에 관련한 이런 문제들의 문제들이 딴 나라 세, 딴 세상 이야기처럼 들린다. 서 있는 데가 다르기 때문에 다들 보고 있는 풍경이 다른 거예요.
그래서 사퇴하세요랑 힘내세요 중에 너는 어느 편이야? 이걸로 우리 정치가 갈리게 되거든요. 그럼 뭐 청년 정태일이나 전북대 총학이나 이런 데서 말했던 다양한 의견은 다 묵살되고 이런 식의 어떤 정치를 전쟁화시키고 게임화시키는 실시간 검색어 운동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논의들을 죽인다는 점, 그리고 정치 때문에 사람이 사람을 미워하게 만든다는 점. 저는 블루창석 친문이지만 좋아하거든요.
노무현 대통령의 뭐 형, 동생, 조카 사이 마치 소탕 작전을 벌이듯이 전 지금 이 상황이 약간 데자뷰처럼 느껴져요. 유시민 장관 같은 경우는 뭐 따뜻하면 마스크 안 쓰고 올 수 있지 않냐 이렇게 얘기했는데 약간은 그렇게까지 말할 필요는 없었다라고 느끼는 게 뭐냐면은 요즘은 얼굴 공개되면은 어디 가서 조리돌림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마스크 오는 사람들 자체를 이제 불순한 의도다라고 보진 않고, 다만 집회가 여러 가지 우후죽순이 일어났을 때 부산대, 고려대, 서울대 이렇게 일어났을 때 자유한국당에 출마를 했던 사람들이라든지 자유한국당의 당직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든지 사실 그건 색깔 안경을, 색안경을 끼고 볼 수밖에 없지 않느냐.
비도덕적인 문제라는 것이 무엇이냐? 한국 사회의 교육구조라고 하는 것이 기존에 존재했던 엘리트 카르텔 집안의 자녀들과 일반 서민들의 자녀들의 어, 대우가 다르고 그들은 다른 결과를 얻게 된다. 과연 거기에 완전히 동떨어진 이 우리 사회 구조 시스템에 완전히 동떨어져서 사는 사람이 존재하기나 하는 것인가? 기존의 부모의 수저가 자녀의 교육 카르텔에 영향을 끼치는 구조가 이미 너무 만연해 있고.
명문대 입시 여러분 일 점 차이로 당락이 갈립니다.
들고 일어나십시오, 전국의 학부모 여러분. 오창석, 블루창석이 이게 지금 입시에 도움이 안 됐다고 하는데 이십 대, 삼십 대의 순수한 분노에 대해서 이래라 저래라 하면서 왜 이거에는 분노하지 않느냐, 왜 저거에 먼저 분노해라 하는 당신, 당신이 바로 꼰대입니다.
<laughs> 방토왕!
이참에 그렇다면 교수들의 정치사회 진출에 대한 제도를 좀 만져보자. 그렇다면 최소한 휴직 기간을 이 년으로 하자, 또는 삼 년으로 제한하자. 이 정도의 건설적인 논의를 정치권에서 좀 해줬으면 하는.
음, 어, 아주 합리적인 결과인 것 같습니다.
훌륭하죠? 서울대 교수님들이 방토왕을 보신 것 같고요. 세상을 바꾸는 방토왕이라는 거 여러분 이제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세바왕.
네.
출처 기세.